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저번에 상도동에 있는 빌라 임장 갔다가 너무 괜찮아서 제가 직접 입찰을 하러 왔거든요. 좀 전에 이제 입찰표 작성하고 넣고 왔는데 좀 설레기도 하고 오랜만에 입찰하니까 두근두근 거리기도 하네요.
매니저님, 저희 그때 조사 갔을 때 중국인 임차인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됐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그 당시 좀 상황 좀 설명해 주세요.
현장을 가기 전에 경매 사이트에서 봤는데 보증금 미상인 중국인 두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날짜에 전입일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 내가 인수해야 될 금액이 좀 많을 수도 있겠다라고는 이제 있지만 그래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상도동인데 네 번이나 현재 유찰이 돼가지고 굉장히 저렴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그때 PD님하고 갔다 왔잖아요. 갔는데 웬걸 너무 다행히도 안에 내부에 그 중국인 두 분이 계셨어요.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 그럴 것 같아요. 중국인하고 그러면 소통은 어떻게 해? 뭐 이렇게 걱정하실 텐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다행히 편안하게 물어볼 거 물어보고 정보를 많이 들었는데요. 크게 저희가 인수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이제 빨리 들어가야겠구나. 기다리는 동안 제가 지금 얼마나 설렜는지 몰라요. 지금 시간이 안 가, 시간이. 근데 오늘 드디어 디데이 날이라서 제가 이렇게 법원에 찾아왔습니다. 이따가 낙찰됐다는 소식까지 좀 전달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떨 것 같으세요, 피디님은?
입찰가를 너무 잘 맞추는 팀장님한테 우리가 한번 물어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낙찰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또 이렇게 뒤에 우리 김희준 팀장님이 또 <laughs> 계시기 때문에 저는 믿고 그냥 입찰가를 작성했고요.
네.
그 토대로 낙찰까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가 촬영을 그래도 좀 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첨부로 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영상 첨부도 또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과정 같은 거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좀 많이 두려워하실 것 같아요. 사실 외국인이 되다가 또 내가 갔을 때 또 안 계실 수도 있고 내부에. 그렇지만 가야 됩니다. 현장을. 정보지만 보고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터득해야만 돈을 벌 수 있고 또 경제적 자유로 갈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살짝 출출하니까 <laughs> 빵이라도 좀 먹자.
저도 좋아요.
네.
지금 좀 긴장했는지 배가 자꾸 고프네요.
네.
꼬르륵거려서 먹으러 갈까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여기 법원에 뭐 먹을 데가 있나요?
매점 있어요.
매점 있나요? 아, 네, 매점은 안 가봐가지고 좀 배 좀 채우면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매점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아, 여기 슈퍼 있어요.
이제 날씨가 마침 좋아졌으니까요. 나오셔가지고 임장하기가 너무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배를 채우고 개찰하고 나서 또 영상 한번 또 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laughs> 지금 이 빌라는 신림선 당곡역 580m 거리에 있고 7호선 신대방 삼거리역과는 800m 정도의 거리 내에 있습니다. 약 1km가 되지 않는 위치에 두 개의 호선을 쓸 수가 있고요. 이 인근에는 대학생들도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서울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은 상도동 하면 모두 다 알 거예요. 이 일대는 지금 현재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뭐 모아타운이라든지 신속통합 개발이라든지 이슈가 많은 동네이긴 해요. 우리 물건은 해당되지는 않지만 컨디션이 굉장히 괜찮아요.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 그런데 가격은 1억 2천만 원대예요. 이 인근의 시세를 알아보니까요. 최소 2억에서 2억 5천까지는 시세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1억 정도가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거래가도 좀 봤어요. 지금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검색해서 보았을 때는 이 인근에 거래가 그래도 잘 이루어지고 있다. 비슷한 연식과 비슷한 평수의 빌라도 약 2억 5천대로 거래가 되더라고요. 경매 시작가 대비 현재 59% 할인이 된 가격이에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18년식 건물이라서 외관이나 안에 내부에는 깨끗해요. 그리고 CCTV도 다 달려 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저희 경매 나온 물건지고요. 하나, 둘, 세 개. 네, 한 층에 세 세대가 거주 중이십니다. 촬영하면서도 임차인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주민분들하고 인터뷰를 해봤더니 월세 수요도 탄탄하고 그런 걸로 봐서는 월세나 전세는 충분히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럼 임차인 현황상에 계셨던 분들이 거주 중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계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 집이 경매로 나와가지고 잠시 들렸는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아, 혹시 여기 거주 중이신 거세요?
네.
집을 비우실 수는 있으신 건가요? 이사를 갈?
내일 이사할 거예요.
내일이요? 여기 살면서 뭐 불편하셨던 건 없으셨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죄송한데 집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구조만 좀 볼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입찰했던 물건 개찰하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결과는 과연 어떨까요? 짜잔! <laughs> 드디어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도전하셔가지고 이렇게 낙찰 받고 좋은 소식 저한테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경 씨, 처음에 금액 쓰셨을 때 팀장님 돈 받았잖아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요.
그 금액 어땠나요?
완벽합니다.
차순이랑 얼마 차이 났죠?
지금 계산해보니까 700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아, 완벽하다. 그죠?
와, 정말 완벽하고 소름 돋았잖아요. 털이 쭈뼛쭈뼛 섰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 맛에 경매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맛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입찰을 몇 명이 들어오셨죠?
저 포함해서 세 분이 들어오셨고요.
너무 완벽했다, 그죠?
네, 아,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제가 물건 찾고, 미경 씨가 임장 가고, 팀장님이 낙찰가 딱 책정해 주시고.
그러니까요. 네. 거의 이건 뭐 베프옥션의 콜라보.
<laughs> 그죠.
완벽했다. 예. <laughs> 이렇게 지금 저희도 계속 임장하고 입찰하고 낙찰받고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저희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도 단순하게 추천을 하고 설명하고 가르쳐드리기보다는 저희가 직접 몸소 체험하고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믿고 따라와만 주시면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베프옥션에서는 지금 동행 책임 지도반이라고 해서 강의들도 알려드리고 실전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마지막 낙찰받은 후에 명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잖아요. 부담스러운 부분들을 저희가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거나 초보자분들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요, 좋은 물건 있으면 소개 영상도 해드리고 그 이외에도 이 낙찰받은 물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생생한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